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A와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B는 변이 서로 평행하고, A의 두 대각선의 교점과 B의 두 대각선의 교점이 일치하도록 놓여 있다. 중심 일치한다는 거겠죠. 이렇게 평행하게 다 있고요. A와 A의 내부에서 B의 내부를 제외한 영역을 R이라고 하자. 색칠한 부분이 지금 R 영역이고요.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한 변의 길이가 n분의 1인 작은 정사각형을 다음 규칙에 따라 그린다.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은 A 한 변과 평행하고요. 작은 정사각형들은 내부는 서로 겹치지 않도록 한다. 자, 이와 같은 규칙에 따라 R에 그릴 수 있는 한 변의 길이가 n분의 1인 작은 정사각형의 최대 개수를 AN이라고 하자. 예를 들어 A2는 12이다. 자, 한번 볼게요. 자, A2, 2 대입하면 2분의 1. 한 변의 길이가 2분의 1인 정사각형을 여기 몇 개 그릴 수 있냐 이거죠. 이렇게 잘라보면 여기가 지금 요 길이가 2분의 1이죠. 그쵸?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했습니다. 개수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12개니까 A2는 12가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 A3을 보겠습니다. A3은 한 변의 길이가 3분의 1이 되겠죠? 3분의 1을 보면요. 자, 이게 지금 2분의 1인데 3분의 1 좀 작죠? 이거 1. 요만큼 1인데 얘를 3등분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사각형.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정사각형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근데 문제는 얘는요, 이 남는 부분이 있어요. 꽉 이 영역에 딱 맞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해주면 이쪽 빈 부분이 있죠. 여기는 채울 수가 없어요. 그럼 일단 이 전체 개수에서 이 안쪽인데 이거 안쪽은 1을 보는 게 아니라 이쪽 요만큼을 봐야 됩니다. 개수를 보면은 여기가 2죠. 2를 한 변의 길이 3분의 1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곱하기로 바뀌면 3 되니까 6이 되겠죠. 즉 여기가 몇 개? 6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6개. 이쪽도 6개. 그쵸? 그러니까 6 곱하기 6 해주면은 36개가 되겠죠? 전체는 36개예요. 36개에서 요 안쪽에 있는 거를 빼줘야 되는데 볼게요. 여기 보면은 여기 남는 부분, 여기 남는 부분이 있고요. 이쪽에도 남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요거 두 개 더하면은 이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만큼 됩니다. 왜냐면 요 안쪽도 볼게요. 자, 1도 3분의 1로 나누면 나누어 딱 떨어져요. 그쵸? 요 안쪽을 보면은 1 나누기 한 변의 길이 3분의 1 해주면 3개. 그러니까 요 안쪽에 보면은 만약에 이걸 3등분 해가지고요. 이렇게 3개, 3개. 3 곱하기 3에서 9개를 그릴 수가 있어요. 사각형을 넣을 수 있는데 이 바깥쪽도 있죠. 바깥쪽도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요거 길이와 여기 길이를 더해주면 이 작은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만큼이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얼마? 개수가 몇 개 됐다? 3개가 아니라 4개. 이쪽도 4개. 4 곱하기 4, 4 곱하기 4. 얘를 빼주는 겁니다. 36에서 16을 빼줘서 20개. 그래서 20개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A4는 4분의 1, 한 변의 길이가 4분의 1이면 이건 또 요 길이가 2분의 1이 4분의 1로 나눠 떨어지죠. 그렇게 되면 꽉 맞춰서 다 우리가 정사각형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이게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의 상황이 다릅니다. 그리고 일반항 구할 때 AN 구할 때 문제도 보면 짝수 홀수 있죠? AN 구할 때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는 나누어서 개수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A 예를 들어 2n일 때와 A 2n 플러스 1일 때로 이렇게 나누어서 개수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n일 때는요. 2n 대입하면 한 변의 길이가 2n분의 1이 되겠죠? 그리고 길이 2를 2n분의 1로 나누면 4n이 돼요. 그러니까 이 한 변이 4n개씩, 여기 또 4n개. 그럼 전체는 곱하면은 16n제곱의 개가 전체 이렇게 되고요. 빼기, 자, 안쪽은 이 한 변의 길이 1을 또 작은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2n분의 1로 나누면 2n이 돼요. 2n개, 2n개 곱하면은 4n제곱. 개수는 빼주면은 12n제곱. AN은, 이 A2n은 12n제곱이 됩니다. 자, 그리고 A의 2n 플러스 1. 자, 이거 잘 봐야 되고, 이게 주의해야 되는 거죠. 2n 플러스 1이면, 일단 이 전체 개수는 요것만 플러스 1로 이렇게 바뀌면 되는 거니까, 곱하면은 4n 플러스 2가 되겠죠. 4n 플러스 2. 한쪽에 4n 플러스 2, 이쪽도 4n 플러스 2. 4n 플러스 2의 제곱. 빼기, 이 안쪽 일단 요 1일 때의 개수가 1, 이것도 나눠보면 1 나누기 2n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2n 플러스 1. 요거는 안쪽에 1일 때 딱 맞췄을 때 2n 플러스 1인데 남는 부분이 있다 그랬죠? 요거 두 개 더하면은 하나만큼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2n 플러스 2개입니다. 한쪽이. 2n 플러스 2개, 이것도 2n, 여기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2n 플러스 2개, 2n 플러스 2개. 이거 제곱. 이게 A의 2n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이거 계산해보면요. 4n제곱, 16n제곱 나오고 4n제곱, 이렇게 12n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16n이 나오고 8n이 나오니까 빼주면 8n.
그 다음에 상수항이 4 빼기 4, 상수항 사라지겠네요. 그래서 a2n 플러스 1은 12n제곱 플러스 8n이 됩니다. 자, 문제가 지금 이거 극한이죠. a2n 플러스 1에서 a2n 뺀 거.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거 빼면은 그냥 8n만 나오죠. 이게 분자예요. 분자는 8n이 되고요. 분모는 2n, a2n에서 a2n-1을 빼준 겁니다. a2n-1은 요 n자리에 n-1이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12의 n-1의 제곱 플러스 8의 n-1 이렇게 됩니다. 전개시켜보면 12n제곱 나오고요. 마이너스 24n에 플러스 8, 마이너스 16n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상수항은 여기서 10이 나오고 여기서 마이너스 8 나오네요. 4가 되겠네요. 그래서 a2n에서 a2n-1을 이것을 빼주면은 12n제곱 사라지고 이거 부호 반대니까 16n-4 이렇게 됩니다. 이걸 극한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1차항의 개수만 보면 16분의 8이니까 2분의 1이 답이 되겠습니다. 요거 문제가 또 100을 곱하라고 했네요. 100 곱하면은 최종 답은 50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